다음은 정성호 법무부 장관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법무부 장관 정성호입니다. 저는 새 정부의 첫 법무부 장관으로서 법무행정의 대원칙을 국민의 인권보호로 삼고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를 만들며 국민에게 봉사하는 혁신 법무행정을 꼭 추진해내겠습니다. 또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검찰개혁을 완수하고 민생과 경제 안정을 뒷받침하기 위한 법무행정을 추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민의의 전당인 우리 국회가 민주주의 심장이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정치를 해왔습니다. 제가 비록 정부에서 일하게 되었지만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논의 과정에서 늘 국회를 존중하고 열린 자세로 의원님들의 말씀을 경청하며 소통하겠습니다. 계속해서도, 계속해서 많은 지도 편달과 조언, 우리 법무부에 아낌없는 관심과 고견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가세요. 아니, 왜 다른 장관들 인사할 때는 소리 안 지르니 정성호 장관한테만 소리를 지릅니까? 불, 불공정하게 하지 마세요.